시스템 풀 페이스 헬멧 전면부 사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일단 헬멧을 뒤집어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실 텐데 이 안쪽으로, 여기 이 안쪽으로 엄지손가락을 넣어 주시고요. 넣어주시면 이제 버튼 같은 게 딱 만져지실 거예요. 지금 소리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버튼 같은 게 만져지실 거고, 누르신 다음에 그냥 살짝만 가압을 주셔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게 뭐 단계별로 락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이쯤에서 끊고 이런 건 좀 어려우시고, 이제 끝까지 올리시면은 이렇게 딱 고정이 되실 겁니다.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, 지금 시스템이 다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오픈 페이스 형태로 사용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전면부를 다시 내리실 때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셔서 올리셨을 때처럼 버튼을 누르셔서 내리셔도 되고, 아니면 이렇게 버튼 안 누르시고 그냥 이렇게 내리셔도 상관없으십니다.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되고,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